이천십팔 고일 모의고사 삼월 삼십 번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는데, 자, 일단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과연 앞으로 어떤 변형 문제로 나올지도 한번 살펴보자. Honest, 정직은 어떤 근본적인 부분입니다. 뭐에? Every strong relationships, 모든 강한 관계의 근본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use it, 그것을 사용하세요. To your advantage 하면 너의 이점으로 이런 뜻이니까 이거는 뭐냐면 너에게 유리하게 그것을 사용하세요. 자, 뭐함에 의해서? Being open, 오픈함에 의해. 여기서 오픈함에 의해다 하는 것은 무슨 말이야? 말 그대로 자, what you feel, 네가 느끼는 것을 뭐다? 정직하게 오픈하는 것. 그러니까 뭐 말하는 것에 의해 이렇게 되겠지. 그래놓고 요 and는 어디 병렬이 되냐면 바로 이 being과 요게 병렬이 되는 거야. 자, 느낌으로 보니까 이 문장 어법적으로 내기가 좀 괜찮은 것 같다. 나중에 어법은 한꺼번에 정리를 할 거야. 자, 또 뭐함에 의해? A truthful opinion, 어떤 진실된 의견을 주는 것에 의해. 뭐 할 때? 바로 요청을 받았을 때. 의견을 요청받았을 때 진실된 의견을 제공하는 것에 의하여 뭐한다? 그것을 유리하게, 너에게 유리하게, 유익하게 그것을 사용하세요. 이런 뜻이다. 자, 그러면서 이러한 접근은 can help, 도울 수 있습니다. 자, 뭐 하는 것을? 당신이 uncomfortable, 어떤 불편한 사회적인 사항을 피하도록. 자, 그리고 또 도울 수 있습니다. 뭐 하는 것을? 이건 병렬이겠지? 친구 사귀는 것을. 자, 누구랑? 정직한 사람들과 친구 사귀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follow this simple policy. 이 단순한 정책, 인생에서의 정책을 따르세요. 그게 바로 뭐다? Never lie. 결코 거짓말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 글의 주제는 사실 이거야. 이건 주제문으로 내기에는 너무 쉬워. 왜냐하면 계속 정직함이 중요하다 계속 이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글은 뭐 주제문 뭐 이런 식으로 내지는 않겠지. 자, 그래서 이 글 같은 경우는 이제 낱말 문제로 나왔는데 계속 살펴보자. 자, when you develop a reputation, 당신이 어떤 평판을 발달시킬 때. 자, 뭐에 관한 평판이니? Always telling the truth. 항상 진실을 말한다는 그런 평판을 발달시킬 때 you will enjoy. 당신은 즐길 것입니다. 뭐를? 강한 관계를 즐길 것입니다. 해놓고 관계 밑에 설명이죠. 어떤 관계? 바로 based on trust. 신뢰에 기반을 둔. 그러니까 그 관계는 신뢰에 기반을 두지. 그러니까 그 신뢰에 기반을 둔 그런 관계를 자, 뭐야? 즐기게 될 것입니다. 자, 그것은 또한 be more difficult. 더 어려울 것입니다. 뭐 하는 것이 어렵지? 바로 manipulate. 원래 manipulate 하면 이게 막 조종하는 것은 거든. 그러니까 너를 막 조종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제 관계사 들어갔네. 자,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lie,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get into trouble, 어려움에 빠질 것입니다. 자, 뭐 할 때?
누군가가 어, threatens, 위협할 때 뭐 한다고? 그들의 거짓말을 uncover, 드러낸다고. 그 얘기는 그들의 거짓말을 uncover, 폭로하겠다고 위협할 때 이렇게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는 거야. 그지? By living true to yourself, 이게 무슨 말이야? 진실로 살아가며 진실되게, 어떻게? 너 자신에게 진실하게 사는 것에 의하여 자, 뭐 한다? You will avoid, 너는 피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두통들을. 그러니까 남은 골칫거리들을 피하게 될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정직하라 이 얘기잖아. Your relationships, 당신의 관계는 또한 be free, 자유로울 것입니다. 뭐로부터? 바로 거짓말의 어떤 도구로부터, 그리고 비밀의 그런 도구로부터 자유로울 것입니다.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세요. 자, 뭐를? 정직할 것을. 뭐? 너의 친구들에게. 해놓고 이렇게 no matter how 있잖아. 이거는 저 부사절 접속사거든. 이거 no matter how는 however하고 똑같다. however하고. 자, 그래서 해석은 이거야. 아무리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그 진실이 아무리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너의 친구들에게 정직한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항상 정직해라 이 얘기지. 그래서 in the long run, 결국 거짓말. 어떤 거짓말? 좋은 의도를 가진 자, 그런 거짓말도 자, 뭐 한다? 거짓말은 좋다고 했어, 나쁘다고 했어? 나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가 답이지. 그러니까 comfort people, 사람들을 뭐 위로한다 이게 아니라 바로 hurt, 사람들에게 어, 상처를 준다 이렇겠지. 훨씬 더 많이, 뭐보다? 어, 진실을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상처를 준다. 그러니까 이 글은 말 그대로 계속 거짓말 하지 마라 얘기야. 그러니까 뭐 주제 찾기는 너무 쉽지. 그렇기 때문에 주제문으로는 나오지 않을 거야.
고래.
그지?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사실 얼핏 보기에는 그 순서로 뭐 여기 순서 보통 단서라고 하면 우리가 뭐를 얘기하냐면 이렇게 뭐 also 이런 부분들 단서라고 하고, 그리고 this approach 이러한 접근, 그리고 뭐 이러한 간단한 뭐 정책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단서라고 하는데, 여기는 그런 게 단서라고 하기에는 너무 지금 똑같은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문제를 이제 순서라든지 문장 넣기로 내면 좋은 선생님 아니지. 물론 까다롭게 에라 골탕 먹어라 이러면서 내는 선생님도 있겠지. 근데 그렇게 하면 되겠니, 안 되겠니?
그러면 안 돼.
그지? 어, 자, 그래서 아마 그렇게 내지는 않을 것 같고, 하지만은 선생님 봤을 때 어법은 괜찮은 것 같아. 어법. 그래서 어법 한번 선생님하고 살펴보도록 하자.
공부해라 아들 딸들아, 공부해서 효도 좀 해라.
어, 안녕.
자, 어법 문제 한번 살펴보자. 어법 문제. 자, 여기서 첫 번째 every는 어떻게 우리가 취급하냐 하면 항상 단수로 취급해. 그래서 every 우리가 왜 모든 이러니까 복수로 쓸 수가 있는데 뭐냐면 이거는 구성원 하나하나를 강조하는 모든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단수 쓴다는 거 요거 포인트로 잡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 병렬을 조심하란 말이야. being이 오픈되는 것, 뭐에? 너가 느끼는 것에, 자, 뭐 하는 거? 오픈하는 것에 의해 이렇게 되잖아. 그지? 어. 근데 이게 이제 and 이걸 조심해야지. 이게 병렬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오픈하는 것 그리고 뭐야? 진실된 의견을 주는 것에 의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요거 아이 아이고 여기는 안 쳤네. 어쨌든 이거 병렬 조심해야 돼. 알겠지? 그리고 이거 when asked 여기는 왜 이렇게 피피가 나오느냐 하면 이렇게 부사절에서 피피가 나왔다 이 얘기는 뭐냐면 주어 그 다음에 비동사가 생략돼 있는 거야. 여기는 이게 생략된 거야. You are이. 네가 질문하는 게 아니라 질문을 받을 때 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요청을 받을 때 말이야. 뭐라고? 의견을 좀 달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피피가 온 거 또 알자. 그리고 우리 help는 무슨 동사니? 우리가 알고 있기에 무슨 동사? 바로 준동사. 준동사 뒤에는 뭐가 나오지? 명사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 아니면 to 동사. 두 개 다 가능하지? 자, 두 개 다 체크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기 즐길 것이다 강한 관계를 했는데 여기야. 관계 밑에 이렇게 명사 밑에 피피가 왔어. 그러면 얘하고 얘 관계는 무슨 관계? 주어 술어 관계야. 주어 술어 관계. 그러면 관계가 근거를 두니 아니면 두어지니? 말 그대로 이거지. 우리가 원래 생략되기 전으로 만들어 보면 돼. 생략된 게 뭐야? which are이 생략됐잖아. 그러한 관계는 근거 두어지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피피 형용사가 맞다. 자, 그리고 요거는 뭐 가주어 진주어지? 가주어 진주어니까 당연히 to manipulate you가 돼야 될 거고. 그리고 이거 누군가가 위협할 때 이 threaten 다음에 자, 뭐가 온다? 목적어로 to 부정사가 오는 거야. to 부정사는 무슨 의미다? 바로 미래적인 의미다. 그러니까 앞으로 너의 거짓말을 폭로하겠다라고 이제 위협하는 거지. 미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to uncover이 된다. 자, 그리고 여기 no matter how painful, 이 no matter how는 아까 부사절이라고 했어. 얘를 굳이 바꿀 수 있으면 however이야. 근데 시험에는 이게 이런 게 나와. painful. 이걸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선생님이 이렇게 낼 거야. painfully 이렇게 낼 거야. 그러면 이게 painful인지 아니면 painful인지 어떻게 아느냐? 이거 사실 원래 문장이 이거거든. The truth is painful. painful이 원래 이 자리에 있었지. 그런데 얘가 이제 수식하는 거야. 도대체 얼마나 고통스러운데 하면서 이 어, however이 이렇게 또는 no matter how가 이렇게 앞으로 나갈 때 자기가 수식하는 놈이 이게 painful이잖아. 그래서 얘를 여기 있던 자리에서 이렇게 데려간 거야. 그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형용사가 맞습니까? 부사가 맞습니까는 원래 자리로 얘를 이렇게 돌려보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어. 그래서 얘는 painful이 맞다. 그리고 이거는 뭐 마지막으로 우리 비교급 강조부사, 강조부사 much, 또 뭐 있어? far, by far, even, still, a lot. 그지? 요 정도, 요 여섯 개. 요렇게 너희가 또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삼십 번 여기서 마무리할게.